와, 아니 결혼식 가야 되는데 지금 1시간째 뭐 하고 있는 건데?
원래 여자들은 준비할 거 많아. 얼마나 할 게 많은데 남자랑 같은 줄 알아?
아, 오늘 결혼식 신부가 니였네? 이거 봐봐, 이거.
이거 근육거잖아.
아, 내 거네.
됐다. 이거는 이거 안 어울리지. 저게 어울리지. 저게 어울려. 이게 어울려. 저게 더 어울리지.
봐봐, 여자들의 특징. 답 정해놓고 물어봄. 출발! 시동을 미리 걸어놨지. 내가 결혼식 사회 보고. 인사 축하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좀. <laughs> 어때, 좀 멋있어? 예, 예. 잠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 결혼식을 시작할까 합니다. 어떻게 시작해도 되겠습니까? 다 함께 가겠습니다. 신랑, 신부, 행진!
우리 이제 어디 가?
나온 김에 바람 쐬고 가자고. 그 요새 젊은 사람들 가는데 그 뭐라더라? 아홉 산 길인가?
아홉산숲길.
니 어떻게 가노?
내가 그렇게 가자 했는데 한 번도 안 갔으면서.
와, 씨, 뭐가 정신이 없노 오늘. 아, 뭐가 부산스럽노.
부산 사니까 부산스럽지.
뭔 개드립이고. 기장 아홉산숲 안내해줘. 여기 약간 지금 약간 조진 게 지금 우리만 구두 신고 있거든. <laughs> 아, 힘들어.
근우 나 발 아파.
아씨.
발이 너무 아파, 근우.
아, 안돼 안돼.
커피도 안 사줬어. 발. 근우 업어줘. 하나, 둘, 셋.
아, 씨발 내려라.
왜 갑자기 피곤한 척해?
피곤하다 지금.
우리 쉬러 갈까?
아, 저 오는 길에 있더라고 하나. 비양. 내가 오늘 데이트 한대 했지. 다 차단했다. 레고. 아우.
우리 어디 가?
우리가 첫 데이트, 공식 데이트 했던 그 카페로 가보려고.
헉,
기억나? 어휴.
아, 8년 전에 왔던데 우리 추억이 있는 곳은 문을 닫았네.
근데 나 여기 화풀 와보고 싶은 때였어.
그러니까 내가 그 닫고 여기 핫플이 생긴 거 내가 알고 있어서 여기 온 거야 오늘. 픽! 난 널 픽! 네, 고맙습니다. 오.
아니, 먹여주는 척.
거의 진짜 한 8년 전에 왔다 이거 여기.
어. 아, 그거 볼까? 비트윈에 몇 월 며칠에 왔는지 떠.
야, 2666일째 사귀고 있다. 씨. 징하네. <laughs> 그래도 이때 좀 젊은 게 있다.
어.
좀 어린 게. 이래 보니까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다. 우리? 바다 보니까 너무 좋다. 추운 날에 바다가
아, 내가 근데 진짜 별로 안 오고 싶었거든.
떠오기 잘했지?
아니, 그러니까 아까 안 오고 싶었을 때 안 왔어야 됐다.
뭔 소리야. <laughs> 저녁에 꼼장어 먹으면 안 돼?
꼼장어든 민물장어든 바닷장어든 장어를 먹으면 안 된다.
왜?
와, 차 오늘 문을 몇 번째 열어. 어휴. 아, 나 집에 가면 안 나올 줄 알았다 진짜.
그
뭐 하는 거야 진짜.
꼼장어 먹으러 가.
아, 진짜 꼼장어 먹으러 간다.
도착을 했습니다.
네. 스태미너의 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카스하고 예, 그냥 소주 뭐 많이 남아 있는 걸로 아무거나 주세요. 꼼장어 먹는데 화장을 왜 하니?
아니, 콧물 나서.
꼼장어 다 팔려가지고 2인분밖에 안 남았어. 그것도 어디요? 아, 오늘 추위에 떨었지만 소맥은 못 참지.
우리 술 먹방 하는 유튜버 같아.
술 먹방 이거 하루의 마무리를 술로 한다는 거지.
아우. 미데이. 이모한테 물어봐야겠다. 이모니 이따 놔둘까예? 디바까예?
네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
오.
쌈 흥분했다. 야채, 양파, 고추, 쌈장. 와, 씨. 아, 진짜 설렌다. 아까 양념만 봤잖아.
응.
오랜만에 먹었는데 꼼장어 특유의 육즙 쫙 나오면서 뒤에 향 딱 올라오는 게 개맛있네 진짜. 소주 개구른다. 그러니까 좀 더 찍어야 되거든. 그러니까 넌 일단 있어. 내가 먹고 얘기할게.
아, 고추는 못 참지. 여기는 잡내가 아예 안 나.
오케이.
인간적으로 꼼장 하나만 챙기사.
아, 야, 들켰나? 야, 네 남편이 이 봐봐, 꼬리 요만한 거 챙겼는데 염병을 하네.
진짜. 근데 나는 많이 못 먹잖아.
어.
근데 나는 내가 임신하게 되면
<laughs> 아, 한 점 맞다. 한 점 맞다. 이 고추다, 고추.
오케이.
나 이런 와이프 처음 봤네.
쌈.
흐! 흐!
음. 근데 우리 엄청 오랜만에 나온 거 알아?
우리 진짜 오랜만에 나왔지. 유튜브 시작하고 아예 나오지를 못했으니까 그래도 유튜브 핑계로 이렇게 와가지고 그래도 바람 쐬고 하니까 좋다.